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마흔여덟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지적장애가 있는 고등학생 한글이의 꿈은 맛있는 커피를 내리는 바리스타가 되는 겁니다. 어려운 가정형편 속에서도 착실하게 경험을 쌓고 있는 한글이. 그런데 자신의 외적인 조건 때문에 꿈을 이루지 못할까봐 걱정입니다. 윌리엄스 증후군이라는 희귀병 때문에 한글이의 입은 늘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음식을 잘 씹을 수 없어서 영양 섭취가 어렵고 발음이 부정확해 의사소통이 어려운 것도 문제지만, 외모와 발음 때문에 나날이 소극적으로 변해가는 성격과 그럴수록 더 어려워지는 대인관계는 무엇보다 커다란 고민입니다. 다행히 수술을 하면 부정교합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술 비용이 삼천만 원이나 필요해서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부모님도 아들의 고통을 알기에 하루빨리 수술을 시키고 싶은데 낡은 흙집에서 아빠의 외벌이로 여섯 식구가 빠듯하게 살아가는 형편에 수천만 원의 수술비는 상상하기조차 어렵습니다.
그 부모가 진짜 그렇게 놔줬기 때문에 저를 말 못합니다. 진짜 마음 아픕니다. 그 부모로서 못 해준 수술, 자식을 이렇게 기분이 못 키운가, 그게 좀 미안하죠, 애들한테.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됩니다. 에이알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KBS 라디오와 친구를 맺으시면 한글이에게 직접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이 캠페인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카카오톡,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에이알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